놀아주려면 아주 기가
어떤 게 여전해요?
이런 거 분위기 파악이 안 돼서.
소원 씨만 그런 게 아니라고 설명해드리고 싶었어요.
무슨 화가 껴서 이런 곁엔 죄다. 아버지. 또 보자.
거기 하나도 안 변했어요. 내 친구들은 계속 거기 살고 있잖아. 괜히 미안. 나한테 연락해요. 네.
아, 술 냄새 오진다. 아,
정말 변한 게.
그래도 리모델링 한 번 한 거야.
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봐, 동생을 저렇게 쳐다보는 게 말이 돼?
야!
아, 거봐, 내가 그냥 여기로 들어오자.
날 프라이버시 생각하셨어? 오빠 이제 안 와. 오지 말 나오지.
중형 세단이야. 그 승차감도 끝내준다.
그러면 우리 백화점. 오빠.
응.
이거
아침에 길이 너무 막혀. 갈 때도 운전하려니까 졸리고.
그러네. 난 어떤 거야 하고. 네.
아, 저 집 보는 거 같이 봐줄래요? 금방.
그래서 너 뭐 정한 거 있어? 씨는 좋다. 이렇게 팩트 체크를 해야 돼? 이조말이 맞아. 너 철 좀 들어. 이 판국에 철 들면 상당히 시련한 아이디어는 참. 예, 그러세요?
인품이 좋지 못해요. 서원이 사정은 들었을 거고 선우가 그 때문에 화가 많이 나 있으니까 그놈 하나예요. 남았어요.
네, 마음도 편하시진 않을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선우 씨 마음도 이해해 주셨으면 해요.
누가 온 건 아니고 또 세 번 되고 그렇게 됐어.
보면서 그 사람 생각나서 밉지 않았어?
네가 왜 미워? 네가
고맙고. 응. 엄마 만나고 왔어.
어머님 무슨 일 있어?
아니, 내가 답이 없어서 엄마 만나면 답이 나올까 했지. 아까 빚진 게 있대. 나한테 가보라고 했나 봐. 김선우 있어서 좋다. 당황했어. 좋았어.
나는
심오하고 행복하고 그립고.
하는 고민이 많았겠냐. 그래, 오빠랑 가.
미안해, 너도 요즘 힘든데 내가 괜히.
그런 거 아니라고.
나 솔직히 있잖아. 내가 이렇지 뭐. 미안해. 나 가봐야 되잖아. 들어가자. 춥다.
못 본다 했어. 갑자기 오니까 반갑죠.
그러게.
Putain, oh, je te jure, t'es trop fort. J'avais des frissons et tout. Tu trouves? Ouais, t'es grave dans la tête.
Il est beau ton sac.
Bonjour les filles.
Bonjour.
Hello, tu
Les histoires d'amour me semblent toujours glauques. Je préfère sertir.
Ouais, merci ma belle merci.
De rien.
영원한 캡틴 박지성 선수. 챔피언스 리그 우승? 와.
취미를 엄청 오래 피에스타를 약간 입고 다닌 것 같은 느낌?
또 즐겁게 일을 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아, 그렇죠.